안녕하세요. 송이와 난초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지금 산 입구 온도가 예, 십일 도를 가리키고 있네요. 자, 오늘도 노력하는 송이꾼 산행 시작해봅니다. 십일월 사일 첫 송이를 만났습니다. 아, 좀 산행한 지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어, 이게 송이가 맞는 것 같은데, 자, 어제 제가 이제 하산하고 이제 가려고 하는 찰나에 뭐 산에 관련해서 좀 물어보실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세 분을 만났는데 <laughs> 저, 저희 구독자님을 좀 만나게 되었습니다. 현풍 사장님, 현풍에 살고 계시는 세 분 사장님 만나 뵙고, 또 제가 어제 딴 송이 그 채취물과 함께 사진을, 기념사진을 좀 찍어 달라 하시길래, 아, 제가 이 뭐 민망하게 뭐 특별하게 이제 유튜버를 하면서 뭐 크게 인기 있는 그런 유튜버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 그렇게 영광이라는 말씀을 표현해서 제가 한없이 작아짐을 느꼈습니다. 그 기운을 받고 오늘도 이 현풍 사장님 세 분이 또 오늘 영상을 보지 않을까요? 자, 현풍 사장님 어제 좋은 인연이 되었고요. 산 관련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얘기 나누면서 우리 좋은 인연 맺도록 하, 맺도록 해요. 아, 좀 발음이 좀 셌습니다. <laughs> 좀 거친 신물 좀, 좀 가팔라 가지고 여기가 위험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첫 송이를 공개합니다. 자, 앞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이제는 좀 굵은 사이즈가 나, 나올 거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사이즈 그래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하나가 아니고 이게 지금 작업하기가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제가 음, 작업해서 채취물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채취하는데 애 먹었습니다. 거의 뭐, 아이고, 제가 이거 잘 보존했는데 한, 한 오 분은 넘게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 다치게 잘 채취했고요. 뿌리도 하나 손상 없이 잘 채취를 했고요. 아, 사이즈 좋습니다. 이게 바로 가을송입니다. 아, 머리가 약간 다쳤네요. 빼고는 거의 완벽하게 채취했습니다. 기분 좋은 출발을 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좀 전에 동이 텄고요. 어, 첫 송이 만난 이후로 동 틀 때까지 음, 큰, 크게 본 건 없고요. 유생 몇 개 덮어둔 거 빼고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또 동이 트자 말자 <laughs> 이렇게. 아, 이 멋지죠? 아, 이 친구는 돌을 이 곧 들어 올릴 기세인데요. 아, 근데 이제 채취가 어떻게 될런지는 크, 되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래도 상품성은 있어 보입니다. 아, 돌을 들고 있는 이 송이 멋집니다. 돌을 들고 있는 송이 방금 채취가 끝이 났고요. 자, 또 멋진 녀석 보고 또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자, 송이버섯을 한번 찾아볼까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죠. 정말 위장이 잘 되어 있는 송이입니다. 아, 이 열었을 때 궁금함, 아, 기대감 뭘까요? 한번 보실까요? 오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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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고요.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입니다. 오, 멋진 핀 송이를 또 두 송이 만났네요. 자, 이제 여름 송이들이야 빨리 들어가라. 자, 저기 우리 이때까지 못 찾았던 애들 이렇게. 자, 이렇게 기분 좋은, 기분 좋게 또 이쁘게 핀 두 송이를 만났습니다. 아까 처음 살짝 볼 때 가시 살짝 보이죠? 아, 제가 매인 눈은 아니고요. <laughs> 이십 년 경력에 이 뭐 실력치고는 뭐 좋은 실력은 아닙니다. <laughs> 그냥 얼핏 지나가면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그런 곳이죠. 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땡 정말 이쁩니다. <laughs> 아, 어제 현풍 구독자님 세 분의 응원 덕분일까요? 아, 오늘 그래도 선, 나름 선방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지나가다가 이렇게 위장들 잘하고 있는 이쁜 두 송이를 만났습니다. 아, 음, 비가 오고 지금 삼 일 됐나 사 일 됐나 모르겠습니다. 한 뭐 비 오고 난 다음 비 온 날부터 해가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아, 송이는 많이 보이지 않고 원래는 불쑥불쑥 올라와야 되는 장면들이 많았는데 이 진행이 늦거나 포항사님이랑도 통화를 하면서 정보 교환하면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거든요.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는 고생하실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오늘은 조금 그게 현실로 좀 나타나서 제가 오늘 기회를 조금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이 촬영할 때 제가 습관이 송이를 딱, 이거 어차피 잡은 물고기고, 그죠? 이제 제가 옆, 옆으로 더 송이가 있는지를 확인을 잘 합니다. 자, 오늘 조금 송이가 좀 보일 것 같습니다. 예감에. 자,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게 튀어나와 있는 송이를 또 하나 발견했는데요. <laughs> 자, 지금 아침 햇살 때문에 촬영이 조금, 근데 가, 가까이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크고요. <laughs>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아, 생각보다 크, 아, 크지는 않네요. 않고, 아유, 그래도 깊이 박혀 있는데, 아, 잘못 이 뿌려 먹으면 상품 가치성이 없어가지고 애들 물을 먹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되게 큰 사이즈는 아니네요. 하하. 또 조금의 침묵을 깨고 또 화이팅 해봅니다. <clears throat> 햇살이 따뜻하게 올라오네요. 비 오고 난 다음에 좀 차, 차가울 줄 알았는데 <laughs> 와중에 또 이쁜 녀석을 하나 봅니다. 사이즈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깊이 좀 들어가 있는데, 아, 안 되겠습니다. 제가 잘못 부러뜨리면 상품 가치가 없이, 없어지기 때문에 제 채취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채취가 끝이 났고요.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laughs> 자, 또 무게감도 있고요. 한 백 그램은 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아, 이 밭자리 좀 일찍 나오는 밭자리인데 그래 애를 태우더만 이제 한 녀석 보여줍니다. 아, 참 사이즈는 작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찬바람 좀 들어가고 하니까, 아, 이게 뭐 지금 애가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한번 채취는 한번 해보겠는데, 애들이 힘을 못 받아가 휘어져 올라옵니다. 아, 사이즈는 작지 않고요. 예, 저번 영상에 이런 말을 했죠. 제가 이, 이틀이나 삼 일쯤 돼서 제가 좀 더 큰 녀석들을 좀 보여드린다고. 이 녀석은 그래 큰 건 아닌데, 아, 이제 조금씩 머리를 올립니다. 비 오고 난 다음에 원래 바로 머리 올려줘야 되는데 애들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인지 모르겠는데, 아, 좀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자, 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좀 전에 저기 포항에 송이버섯 유통업 하시는 우리 젊은 사장님께서 전화 주셔가지고 또 여러 가지 정보를 또 나누면서 아, 음, 두 사람만의 뭔가 공감될 부분이 형성이 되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그걸 뭐 제가 지금 영상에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긴 좀 그렇고, 아, 좀 그 오늘 채취량은 근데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아, 이거 간간히 나오니까 너무 힘듭니다. 아, 지금 이 건강한 지금 가을송이가 보이시죠? 사이즈는 작은 건 아닙니다. 아, 이거 지금 제가 채취해 가지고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기울어져가 지금 엉망입니다. 여보 <laughs> 완전, 아, 저 또 제가 또 존경하는 또 산책꾼님 조언을 들어 쑥구리 갖고 따, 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채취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산책꾼님 조언에 힘을 얻어서 <laughs> 쑥구리 가지고 봤더만 지금 <laughs> 방금 채취가 끝났고요. 예, 지금 저기는 좀 더 키우기 좀 힘든 게 아까 예, 보셨다시피 이제 돌이 있으니까 <laughs> 잘못하면 돌을 들 것 같아서 제가 우리 산이 무너질까 싶어서 지금 <laughs> 채취를 끝났고요. 자, 이제 애들이 금이 조금씩 갈라지죠. 지금 보이시면, 자, 몸은 통통하죠. 자, 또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직전인데 좀 더 다녀보고 영상 결과물이 없으면 마무리 영상 찍겠습니다. 이제 산행 마무리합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산행이었고요. 대신에 또 쉽게 송이를 따면 재미가 없겠죠. 그 고마움도 모르고 <clears throat> 하나하나씩 볼 때마다 또 즐거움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 뭐 나름 선방했다 생각합니다. 그 현풍 구독자님 세 분, 그리고 오늘도 언급을 많이 했는데 저기 포항 사장님 뭐 즐거운 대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또 유튜버 그 산책꾼님 쑥구리라 해서 쑥구리 가지고 또 송이도 따고, 아, 오늘 나름 즐거웠던 산행이었습니다. 어, 제가 음, 지금 오늘 저희 형님들이 거의 오시지 않았고, 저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송이철엔 하루를 쉬지 않습니다. 송이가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다니는, 음, 노력하는 유튜버 송이와 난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경남 송이정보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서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